아, 이거 평타를 절었어. 아, 왜 이렇게 못하냐 나? 뭐야 얘는. 나보다 더한 놈이 있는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아, 잠깐만. 자세 좀 고쳐 앉고. 오. 일단 좀 할 얘기가 많은데 거의 한 3주 만에 방송 키는 것 같거든요. 이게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 그 제주도, 여러분들 제주도 그 다녀온 영상 보셨나요? 안 보셨다면 꼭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진짜 온 힘을 다해 혼신을 다해 찍었으니까 제주도 영상 꼭 한번 보시고요. 지금 이제 말하기 좀 창피한데 그 치루가 걸려가지고 그 수술을 한 상태라서 그 회복 중에 있는데, 일단 제주도 갔을 때를 조금 살짝 썰을 풀자면은, 아, 이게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이게 휴식이 아니라, 그러니까 휴가 겸 갔다 온 건데 휴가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막노동이었어. 이게 제가 미드라이너다 보니까 동선을 잘못 짜가지고, 이거 내가 봤을 때 캐니언님이 봤으면 진짜 극대노 하셨을 그거거든?
사방팔방 다 연인들이야. 연인들이 팔짱 끼고 이제 셀카 찍어주고 있고 사진 찍어주고 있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들이.
근데 난 옆에 누구야? 내 친동생. 와, 진짜 바로 뺨때기 갈기고 싶었어. 존나 현타 오더라 그냥. 내가 그 제 본 계정이 yonejoa 이 계정이 내가 <laughs> 제주도 가기 전날에 구라 안 치고 봐봐요. 이거 보여요? 내가 한 13연패를 박은 거야. 이때 진짜 내가 무슨 생각이었냐면, 아, 그냥 좆까라 그냥 니네도 막 하는데 그냥 나도 그냥 멘탈 놓고 해보자 이러고 그냥 다음날에 제주도로 가야 되는데, 아니 진짜 도저히 잠이 안 오는 거야 내 티어에. 그래서 이제 딱 멘탈 잡고 이제 그 전날에 연승을 존나게 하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잠을 못 잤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침 8시인가 9시에 출발해야 되는데 아침 7시까지 솔랭을 쳐돌리다 갔어. 그래서 이제 연승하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제 잠은 존나 못 자가지고 피곤해 뒤지겠는 상태로 이제 갔는데, 이제 여기 한국 가니까 피곤해 뒤지겠는 거야. 근데 또 그 다음날에 이제 새벽에 이제 아침 6시인가? 그때 일어나가지고 일출 보려고 이쪽에 숙소를 잡았단 말이야. 성산일출봉 보려고. 여기 갔어. 그래서 이제 아침 6시쯤에 일어나서 성산일출봉을 가야 되는데, 여기 메인이 성산일출봉 가려고 여기 숙소를 잡았고, 이쪽에 숙소를 잡는 게 아니라 굳이 여기로 잡았단 말이야. 구석진 곳에. 이 성산일출봉 하나 보려고. 근데 성산일출봉 못 갔어. 6시 일어나야 되는데 눈 뜨니까 11시야.
아, 이거 촛됐다 이거. 이제 갔다 와서 수술을 받아야 돼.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내가 아, 뭐 약 먹고 괜찮아지겠지 이 생각을 하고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존나 막 장엄한 그 표정과 말투로 수술하셔야 됩니다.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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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제 수술을 한 건데 그 수술하는 과정도 진짜 그냥 말이 안 나와. 그 전날에 금식도 하고 왔는데 수술 받다가 그 똥 나오면 어떡해. 그래가지고 이제 관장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아, 네, 일단 해야 된다니까 이제 관장약을 그 항문에다 넣었는데 와, 그 씻으실 때 놀라지 마시고 염증 때문에 그 반쪽을 도려낸 거니까 놀라지 말고 그냥 그 거즈 3살 돋아 날 때까지 거즈 붙이고 계시면 됩니다. 이러고 이제 집에 와서 씻었어. 근데 존나 아픈 거야. 이제 마취 풀리면서. 근데 일단 씻긴 해야 되니까 씻었어. 근데 이제 손으로 이제 엉덩이를 씻으려 하는데 봐봐, 원래 엉덩이가 사람 엉덩이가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 근데 이쪽이 없어. 그냥 봐봐, 여기가 없어. 이쪽이 없어. 그냥 이렇게 돼 있어. 간호사가 놀라지 말라 했는데 이걸 어떻게 안 놀래. 씻다가 갑자기 내 엉덩이가 사라져 있는데. 그래가지고 배변을 보면은 원래 보통 이제 사람들이 배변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뭐 배변이 나오잖아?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근데 배변이 씨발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줄줄줄줄 막 이러면서 옆으로 나오는 거야. 거즈 붙이고 막 진통제 먹고 항생제 먹고 이 짓거리를 한 달 넘게 해야 된대. 그래서 지금 이제 수술한 지 한 5일 정도 지났는데 지금 앉아있는 것도 기적이야. 원래 한 3일 동안은 진짜 그냥 누워만 있었어. 너무 아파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나 이거 뭐 롤 로그인 했는데 막 이런 게 생겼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대체? 도전과제? 요즘 롤이 막 진짜 너무 바뀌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막 내 정보에 있다고? 도전과제. 뭐야 이게? 뭐 칭호 같은 건가? 아, 일단 나만의 상점이나 까보자. 이거 안 사. 뭐냐 이거? 근데 엉덩이 마냥 구멍이 나 있네? 뭐냐 이거는? 그냥 트롤 제재 패치 좀 해주지. 이런 걸 왜 만드는지 모르겠네. 뭐 잼민이 친구들은 좋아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제가 이거 이제 수술 받기 전에 이거 이 계정을 조금 했단 말이야. 이것도 이제 다이아를 찍긴 했는데 최근에 이제 아크샨에 좀 맞절러가지고 아크샨만 존나 했거든요. 아크샨 진짜 개재밌어요, 여러분들. 나 그래서 이제 그 요네, 아크샨, 탈리아 이렇게 세 개만 하려고. 그러니까 요네는 어차피 내가 좀 많이 한 챔피언이니까 하고, 아크샨 그냥 존나 재밌어. 라인 주도권 잡기도 쉽고 존나 재밌어서 아크샨 하고, 그리고 탈리아는 지금 개사기니까 꿀빨 때 빨아야 돼가지고 이렇게 세 개만 할 거야, 나 이제 냉 돌릴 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나한테 탈리아랑 아크샨 배우자. 언제까지 그 요네만 할 순 없잖아. 맨날 그 초반에 두드려 맞는 거 지겹잖아, 솔직히. 이게 감전이 터진다고? 진짜 개사기 챔프. 아니, 이게 왜 나한테 다 자동 타겟팅 되냐? 뭐야, 니달리 카정왔나 본데? 이거는 내가 반응을 못했다. 나 1kill 따인 거 치고는 그래도 CS 차이가 많이 나서. 아니, 근데 CS 왜 이렇게 발로 먹냐? 아이디가 발바닥이라 그런가? 야, 다이애나 제압인데? 괜찮나 이거? 미안하다. 나 백핑 안 찍을게. 나 그냥 가만히 있을게. 응애 해줘! <laughs> 나이스. 아니 버스 왜 이렇게 달아? 아니, 오랜만에 하는데 이런 팀운이라고? 미쳤는데 그냥? 아, 이거 평타를 절었어. 아, 왜 이렇게 못하냐 나? 뭐야 얘는. 나보다 더한 놈이 있는데? 아, 이렇게 구질구질해. 와, 제이스 녹는 거 봐. 다이애나 누가 막냐 진짜. 구라 안 치고. 아, 잠깐만, 이거는 막히겠는데? 와! 야, 뭐, 이거 뭐냐? 야, 등장 존나 멋있게 하네. 뭐 어벤져스야? 와. 아니, 그냥 강제 캐리 받았는데? 아, 롤 오랜만에 하니까 새롭다. 원래 내가 존나 두드려 맞는 상황? 그리고 bottom이 개 터지고 서로 팀 탓하다가 지는 게임이 존나 그려져야 되는데 존나 새롭네. 뭐야 이거 점수판 이렇게 바뀐 거야? 아, 진짜 너무 별론데?
아, 엉덩이 아파. 여러분들 제가 지금 뭘 끼고 있는지 알아요? 이 방석 끼고 있어요, 방석. 삶이 재미가 없다고. 대체 몇 살인데 당신? 몇 년 살았는데 삶이 벌써 재미가 없대. 어? 한 50살은 살아야지. 백스나 직스 같은 애들이 잘 크면 헤르메스도 고민해봐도 되나요? 근데 요네는 그 후반 가서 바꾸는 건 상관이 없는데 요네가 이제 공속부터 시작해서 스킬 쿨 타임이 주는 거라서 Q랑 W가 초반에는 진짜 무조건 공속신 신어야 돼. 근데 내가 만약에 풀 공속이야, 막 3, 4코어 이렇게 있어. 그러면 그때는 바꿔도 되죠, 후반에는. 끝! 죽었다. 아, 빨리 잡아주지. 노플. 잡았다. 나이스. 케인 게이지 쌓인다. 와, 저걸 밟아줘? 와, 뭐냐? 와! 아, 진짜 미친 새끼네, 그냥. 야, 끝났다. 나이스! 와! 당분간 제대로 봉인하자. 개쓰레기같이 못했다, 진짜. 딜량이.
잠깐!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 각종 이모티콘과 배지부터 요네 라인전 풀영상과 생방송 비하인드 영상, 릉빵이 게임할 수 있는 기회까지 멤버십 가입해줘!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